도구가 좋아야 원딜이 잘한다.
불체 정글인데 저기?
아, 씨발, 나 왜 유성이야?
이랩갱? 맞아?
얘 노래방이야.
바쁨.
계속해.
안중 안중
이즈 노플. 이즈 봐, 이즈 봐, 이즈 봐, 이즈 봐.
좋다. 아이. 나이스.
마주돌이 방금 침착하게 안 쫄고 그냥 딜하는 거 좋았어.
근데 그 영상에서 쫄지 말랬어요. 2대2 무조건 이긴다고.
꺼봐.
맨날 들고 있으면.
이 AD 계열은 평타가 세기 때문에 그냥 맞대일 교전에선 거의 다 이겨. 미드에 있다.
안중.
나이스.
오케이, 비전 빠졌지. 이러면은 궁각 보이면 박아도 돼.
네, 그래서 죽었음.
까비, 까비.
아,
안 박혔으면 빼야지.
이렇게. 밀어도 되고.
저거 지우려는 거 견제하고.
네, 보이는 것 같은데?
탈궁 다 있음.
나 노매.
일단 궁 켜볼게요.
오케이. 애쉬궁 준비. 굴카이 연계. 얘만 잡자.
나이스.
저거 아래 한번 봐주고. 깨고 가면 되겠다.
어!
던져줄게.
끝나겠다. 이거 탈스렌 나오겠다.
나이스.
이지 차이, 이지 차이.
서포 차이.
용타임이니까 시야 잡아놓고.
그치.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다 집을 가서, 그렇지, 이렇게 만나버리죠.
어, 그렇네.
그렇지, 이렇게 죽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발상은 좋았어. 용타임이니까 시야를 잡아야 된다는 그 발상 자체는 맞았어.
개멋있다.
미드 궁 한번 그냥 쏴볼게요.
어디로 쏠지 핑 찍어봐.
그래도
여기.
그렇지.
잡았다.
나이스.
마주 스위치.
나 갈게. 이제. 나이스.
와, 평타 한 대로 막 다쳤다.
어때? 겨울 온천 여행.
이상한 거 쳐버렸어.
죽이는 게 이상한 거 싶었어.
끝났다. 도구가 좋아야 원딜이 잘한다? 저 친구가 닉을 아이디를 제대로 만들었네.
나이스.
서폿이 잘하니까 게임이 편해.
에휴, 롤치 안 하니까 모르지.
저런 스킨 있단 말이야?
저런 게 롤체 나왔어?
에휴.
지금 근데 상대 애쉬가 유성에 저거 맞나 원래?
유성도 가긴 한데 칼라비가 좀 더 좋아. 우리 선푸시 하죠?
들어가세요.
선푸시 그렇네.
어차피 뭐래도 참았지만 선푸시 하면 조금은 덜 참하다. <clears throat> 오, 미드.
내려들 안 들어갔니?
또 애쉬 상대로 이 정도면은 <laughs> 걔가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 이거 와드.
우리가 선푸시 잡아서 게임 편하게 간 거야. 한번 해볼까? 나 타고 와봐.
근데 친구야, 이걸 어떻게 갱을 하자는 거야?
나 타고 해도 돼. 점멸 써 그냥. W 왜 안 써?
아, 걸렸어요 지금.
갱이구나.
속박 걸렸다 나.
바로 써야지. 이렇게 이렇게. 박는 거 보고 집 갑시다. 아, 한 칸 아쉬운데? 거기 먼저 집 찍어놔. 집 찍어놔.
나 못 가? 나 못 가? 미드 못 가?
어때?
오케이.
저 맨날 슈레 갔었는데 미덕을 가라 그러더라고요.
상황 봐서 가. 오케이, 오케이.
어?
하실? 하실? 하실 나왔어.
어어어.
계속해, 계속해. 애쉬도 노플이고 둘 다 풀 없어. 애쉬 노플이야. 나는 못 도와준다. 오리아나 미드 그대로.
뭐하니? 뭐하니?
나이스.
개중인데?
왜 들어 뭐해?
Bottom 먹어봐라. 내가 미드 커버 할게.
덕산 스플라스 리솜 리조트 갑시다.
노플.
어째?
아하, 씨.
존나 세네 오리아나. 딜. 다이브 봐도 되겠는데? 전령 박히면? 얘네 안 빼면?
쟤 궁 있어가지고.
다이브를 하자고? 다이브는 안 돼.
어, 궁 있어, 쟤네. 받기만 하자.
집중 가게 봐주면 안 돼? 왜 빼는 거야?
에행.
기도하는 게 좋을걸.
근데 이거 받을 수가 없어. 쟤네 궁 들고 있었는데 난 궁이 없어서.
어, 나 풀 썼다. 아, 풀 썼으면 살았는데.
이렇게 해.
나이스.
그냥 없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용감하게 오냐.
나이스. 시궁 날라온다.
좀 감?
어?
리신 노플, 리신 노플.
아, 이게 안 맞아? 바루스 궁 빗나갔고.
엥?
뭐야.
끝났네.
나이스. 하고, 어? 맨날 쌀 보고 그러잖아. <laughs>
헤이즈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그런 적 없다.
아, 나 풀 안 뺄 수 있었는데.
bottom 가보자.
점멸 써도 돼.
전멸 평타해. 아,
때리지 말 거야. 아씨.
아, 상관없어. 어차피 기동신 빨리 나와야 돼.
여기 있고.
미친 게 김동.
아, 씨팔 똥하드. 천천히 하면 할만해.
Bottom 터졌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비슨. 받으려고 다이브 해보자.
채굴 하나 하고 집 가고 싶은데? 가봐.
간다.
까비.
점멸 뺐다 그래도. 나이스.
이거 미드 위하거든? 이거 달릴 수도 있다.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우리 집탐 꼬이기 전에. TT.
미들이.
그래서 살짝 스킬 빼고. 까비. 해봐, 해봐.
아무.
살려줄게. 도망쳐.
아이고.
도망쳐야 돼, 이거.
바로, 바로, 도망쳐, 도망쳐. 1, 2 아니다, 그래도. 아, 제압이 들어갔네. 이렇게 빼자. 살려줄게. 흘변했다. 지금 상대 서폿 노플이야.
얘 노플.
대포. 마크만 해, 마크만. 1200에 쓸게. 1300. 돌아갈게, 우리. 아, 있을 것 같다. 웬만하면.
너무 나대는데, 쟤네가.
이거 top이 약간 힘들어해서 사이드 응징해야 돼, 지금 bottom.
오케이. 좀 압박해볼게, 그럼.
나 컨디션 줄게.
Bottom이다.
어, 아무 있다. 여기, 여기, 들어.
땡다이브 하기 조금 위험하긴 해.
가는 중. 천천히 한번 빨아봐. 천천히 하면 이김. 오케이.
나이스.
이득 보긴 했다.
온몸으로 빨아들였다. 이거 미드도 내려오나 보다.
나이스. 깼다. 이제 top 업가하면 될 듯.
오케이.
나이스. 이거 2차, top 2차
깔끔하게 먹.
2차까지, 여기까지 시야 뚫어보자.
노려볼까? 우리 이쪽 정리, 2차 시야 돌고 여기 보자.
위에 정글 시야 뚫자. 여기가 이런데 교차점 와드 박아줘.
나 이제 와드 없음.
뭐야.
어?
얘 노플, 노플, 노플. 미쳤구나.
Nice.
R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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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d.
Raid, raid.
그렇지.
뭐 없지 않나?
오케이, 이게 top 뚫어, top 뚫어.
야, 딱 고속도로네, 고속도로.
이거 풀어.
여기 내 영혼 있다.
죽여버려, 그냥.
근데 수성 누가 할 건데. 오리아나도 없어. 1박 더, 한 번 더.
이 새끼 건방지네.
뭐 하는 거야?
어디 고개를 내밀어. 광. 이것도 1박?
미안, 안 하면 깨.
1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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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박?
우리 안 오는데?
안 하면요?
1박 1박? 1박?
안 오면 깨. 안 오면 깨. 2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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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박.
한 번 떠서?
이거 철거도 있어서 뺄 것 같은데?
와.
끝내자.
평타가 안 남아.
아, 나 타워.
깼다. 여기까지?
나 타워를, 응.
나.
에이, 몰라, 씨.
타워를 너무 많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뛴다. 아, 이거 트론 뛴다.
<laughs> 나 타워한테
야, 톤들 어디가?
아, 어디가?
풀 딜 받았어.
너도 싸우다 죽어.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아니, 싸웠잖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준비 중이었는데.
아니, 싸웠잖아.
타워만 1200 맞았어.
나도 타워 1400 맞아.
저기 공 없네.
학살. Bottom에 좀 몰릴 수도?
여기 아무 있나 보다.
Bottom 몰릴 수도?
이쪽 아무 있나 보다.
왜 바로 달릴래 그냥? 바로 달리자.
아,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너네 사이드 어쩔 건데. 용 안 중요해. Bottom 쭉쭉 밀어. 근데 집 한 명 막아야 되고. 1700 했습니다.
나, 니 기다릴래.
어?
어?
어라리.
올바른 행동.
나 몰라.
어?
이용할래.
셀도 뺐는데?
Bottom 밀어.
신드라, 신드라
Bottom mid bottom 밀자. 저 새끼 뭐함.
아!
저 새끼 뭐함.
뭐 하는 거임?
그 정도면 마이 아니야, 그냥?
아!
돌발 행동 모임?
돌발행동 모임.
아, 하고 싶었음.
어우, 시원하다. 저기 풀도 안.
야.
오, 나이스.
어, 아씨.
까비.
우리 하나 저렇게 망했는데 저렇게 딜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된다.
오, 피해, 피해.
저 챔피언 좀 말이 안 됩니다.
시야.
어딜 오노.
사막지 기지 어쩔래. 라인만 넣을 건데 어쩔래.
이러고 있으면 어쩔 건데. 너 뭐 튼튼해?
야, 이게 까둥이야, SKT야?
아무 궁 없어. 끝까지 가지. 예능감 없네.
아, 너무 재밌다, 게임.
마주돌이 탱서포 데뷔전 축하해.
와.